샷.
Nice.
아, good shot, good shot.
아씨, 들어오겠다.
샷. 돌아왔네. 그렇지. <laughs>
내기하니까 유튜버 지망생은 행복한 모양이다.
Nice par. 아, 저는 엣지라서 진짜.
파? 그렇지.
그렇지.
오, 이건 안 돼.
아니야, 이거 너랑 똑같아 뭐.
아니야, 아니야. 저 더 오른쪽 갔어.
아예 너랑 똑같아.
치고 찾아. 날카롭지 못해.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진짜로?
잘했네.
와.
오케이. 이거 살짝 여기를 바로.
그렇지.
안 들어서 메시지인 거야?
아, 들어간 줄 알았어.
<laughs>
에이.
에헤이.
오.
샷.
Good shot, good shot.
잘 맞았을 것 같은데?
됐다. 파다 이거.
이렇게.
아, 보기.
파야, 파.
와, 이거 들어갔어.
야, 이거 좋다.
이거 들어갔어.
와. 6,000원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파.
오케이.
아.
아이고야, 오른쪽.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여기서. 가업으로 돼요.
상준이 쳐.
잘 갔어. 아, 먼저 치십시오.
먼저 벙커 오른쪽 끝.
벙커 앞에.
내 불행은 남에겐 행복이다.
공 하나 있어요?
아, 형님 근데 거기를 보고 치시는데요?
아, 나 슬라이스 날 것 같아서.
나이스. 스핀. 잠깐만.
오케이.
될것 같은데요? 됐다 이거.
더 많네, 많아.
아, 대박, 대박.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난 오케이 좋지, 좋은데.
나만 오케이라 했다.
윤규가 살짝 표정이 그랬어.
됐다 이거.
와.
아, 트리플이네. 아니야, 내가 할게.
부족한다잖아. 애들이 와. 오, 샷.
정확해, 정확해. 아, 흔들리지 않아.
어?
전홀 트리플 보기에 정신을 못 차리는 듯하다.
내 실수에 많이 행복해하는 동반자.
넣으시면 됩니다, 형님. 형님 이거 잔디 때문에 좀 많이 보신 거죠?
어. 푸석푸석해서 잘 안 구를 줄 알았어.
여기도 살짝 오른쪽이죠?
아, 오늘 돈 많이 잃네.
사당 5,000원인가요?
그래.
뭐 지금부터?
어.
5장이라고?
어.
5,000원 만원?
응.
민규 열받았다.
5장이요?
잡이 없다.
민규 열받았다.
안 돼!
민규 카메라도 지금 어?
자, 5장.
접어두고.
5장.
5장에 이거부터 진짜?
내가 먼저 할게.
진짜 5장이야?
너무 잘 멈췄다.
진짜 5장이야.
진짜 5장이야.
어.
내기를 조금 올려보자고 합의하는 동반자들이다.
Good shot.
야, 이거 붙었다.
야, 이거 니어다, 니어. 아, 좀 멀다. 됐어.
나이스.
아니 뭐야, 더 갔어야지. 아.
뭐, <laughs> 5장 하니까.
그냥 셋 다 그냥 다 전해, 5장에.
야.
내기를 올리니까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한다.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먹어. 아유, 졸로.
나이스. 완전 좋다.
이건 못 넣습니다. 넣을 수가 없어.
쭉 간다.
아.
와.
예.
야, 나이스 버디.
아, 승부사네, 승부사.
야, 크다.
오케이?
야, 이거
세 명 다 오케이?
야, 그래도 5장 안 하고 2사 계속 하길 잘했다, 그지?
그러니까.
5장 안 하고 2사 잘.
다음 판부터 5장이잖아요.
어?
자, 5장.
접어두고. 야, 쳐.
5장.
5장에 이거부터 진짜?
내가 먼저 할게.
아,
진짜 5장이야?
진짜 5장이야.
너무 잘 멈췄다.
어. 오케이.
진짜 5장이야?
또 안 돼, 이거.
오, 떼고 치자, 이거.
네.
와, 이거 진짜 바뀐 줄 알았네, 진짜.
야.
어, 제발, 제발.
이건 오케이지. 아.
아, 15만 원 벌어. 샷. 샷.
너무 잘.
날카롭게.
Good shot.
나이스.
상준아, 여기 길면 오비야?
네.
미안해. 아, 근데 진짜 위험해. 아, 진짜 위험해서 얘기해줬어.
그림을 잘 그리네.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야, 우리 윤규가 구찌가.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이거 왠지 맞고 튈 것 같은데?
어때? 아, 그 옆으로 옮길래?
세택이? 근데 옆으로 옮기면 라인이
아.
아, good shot, good shot.
어이씨, 들어오겠다. 샷.
아, good shot. 아, 다행이다. 잘 갔다. 아, 너무 막 내려오겠네. 야, 잘 쳤다.
나이스.
야, 뭐 5장 치니까 제대로 치네. 나이스.
아.
응? 센데?
들어가야 돼.
야.
파.
됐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아, 이거 아니었으면 들어왔을 것 같은데.
까비.
아.
집에 안 갈라 그러는 거야, 둘 다? 집에 가기 싫어?
아, 너무 놀러 없었어.
둘 다 웃겨줄까?
어?
오케이. 어?
돈은 많이 잃었지만 웃음을 잃지 않는 매너 좋은 사람들이다.
<laughs> 재밌었습니다.
내가 그래 재밌게 해줬지?
아.